신문을 읽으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정보를 처리하는 힘이 좋아집니다. 신문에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어요. 아이들이 신문을 통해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접하고 이를 자신의 지식에 연계하여 정보를 처리하는 데이터망이 형성됩니다. 둘째, 시사 정보에 강해집니다. 신문은 사회적 문제와 이슈를 다뤄요. 아이들은 신문을 통해 접하는 생활 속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셋째, 문해력이 강화됩니다. 신문 기사를 읽으며 다양한 어휘를 접할 뿐 아니라 여러 가지 문장 구조를 익히기 때문에 학생들의 언어 발달과 표현 능력이 올라가요. 신문을 읽고 이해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풍부한 어휘를 습득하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넷째, 논리력, 비판력이 향상됩니다. 아이들이 미디어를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아이들이 허위 정보와 광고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하며 올바른 미디어 학습 습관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